안녕하세요. 오늘은 10분간의 마음챙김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앉거나 누워서 참여해도 좋아요. 눈을 감아도 되고 눈앞에 한 지점을 바라봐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자연스러운 호흡을 알아차려 봅니다. 억지로 바꾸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 내 몸의 어떤 부분이 움직이나요? 내쉴 때 어떤 감각이 느껴지나요? 마음이 산만해져도 괜찮아요. 그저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제 몸 전체를 스캔해 볼게요. 긴장된 부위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마, 턱, 어깨, 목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턱은 살짝 내려놓고 어깨는 힘을 빼주세요. 가슴을 열고 깊은 숨을 들이쉽니다. 숨을 천천히 내쉴 때 긴장도 함께 흘러나갑니다. 호흡을 억지로 조절하지 않아도 돼요. 자연스럽고 편안한 리듬을 찾아보세요. 마음이 떠나도 괜찮아요. 그저 다시 호흡에 집중하면 됩니다. 이제 주변 소리에 귀 기울여 볼게요. 방해가 아닌 이 순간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다시 나의 내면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지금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 그 감정은 몸의 어디에서 느껴지나요? 가슴, 배, 목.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감정이 잠시 머물다 떠나도 괜찮습니다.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이제 주의를 바깥으로 확장합니다. 의자의 감촉, 공기의 온도, 주변의 분위기. 눈을 감고 있었다면 천천히 뜨고 주위를 둘러보세요. 잘하셨어요. 오늘의 마음챙김 명상을 마쳤습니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